빨리 빨리 수심이 배고파 죽겠어요. 빨리 빨리 빨리.
아이고, 좀 기다리세요. 아, 우리가 먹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봉이 첫 프라이팬 잡는 역사적인 날인데 자꾸 보채면 개밥됩니다.
아유, 이게 어딜 봐서 개밥이야. 야, 때깔 근사하다, 야. 봉봉아, 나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다 됐습니다. 저 그릇 하나만 주세요.
그래.
나 못 기다려, 못 기다려.
고기 하나만 먹어보자.
다 됐는데. 담아드릴게요. 수셰프, 잠깐만요.
오, 봉봉봉 느낌 있는데.
야, 이거 진짜 맛있다, 야.
그래봐야 보조가 만든 거지 뭐.
뜨거워요. 조심하세요.
뜨거, 뜨거.
주방 보조 경력이 얼만데 이 정도는 해야지 뭐 먹을만 하다.
아주 맛있는데요. 간도 딱이고. 오, 제법이야, 나봉선.
왜? 아, 셰프. 봉봉이가 이거 그 고기 빠시하고 꽈리고추 남은 걸로 해갖고 이거 불고기 파스타 만드는데 드셔보세요. 겁나 맛있어요, 진짜.
그래? 맛있네. 좀 면도 적당히 잘 삶았고. 야, 나 오늘 그 잡지 인터뷰가 있어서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 민수가 디너 좀 책임지자. 아, 미안해. 내가 웬만하면 이런 것 때문에 가게 안 비우려고 하는데 그 편집장님이 친분이 있는 분이라.
예, 뭐 그럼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. 그 인터뷰할 때 제 얘기를 곁다리로다가 조금만 해주시면 정말 가문의 영광이겠습니다, 셰프.
싫어, 싫어. 너무 싫어. 나봉선.
네?
넌 나 따라 나서고.
저요?
아니, 그쪽에서 셰프 대 셰프 보조도 같이 오라고 하니까. 부탁해.
아.
예, 셰프.
다녀오겠습니다.
나와, 봉.
아, 왜? 아, 진짜.
그냥.